자, 오늘 시간 대진표 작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 교재는 개념 원리 및 RPM이고요. 대진표 작성하는 문제는요. 여러분 일단 좀 운동 경기를 좀 알아야 돼. 그러니까 운동 경기나 이런 어떤, 그쵸? 뭐 그런 것들을 좀 모르면, 리그 이런 말을 모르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 자, 그런데 그림을 보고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잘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자, 7팀이 있어요. 7명이 있는데 이런 대진표로 한번 경기를 할 거야. 무슨 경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경기를 할게요. 이렇게 두 팀이 만나서 이긴 팀이 올라간다는 얘기고, 이 팀은 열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또 2번 이쪽 라인에서는 두 팀, 두 팀이 이렇게 또 시합을 하게 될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가 결승을 할 거야. 자, 요런 대진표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7팀이죠. 7명이랄까? 요렇게 요거 할게요. 이제 여러분. RPM에 892번. 7명의 프로게이머가 참가한 대표 선발전의 대진표가 다음과 같을 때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7명이니까 여기에 사람 7명인데 다 다른 사람이겠지. 자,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여기에 세 팀과 여기 네 팀으로 나눠주셔야 돼요. 왜? 이쪽 세 팀이 이 왼쪽 줄에서 올라가서 치고받고 올라가서 결승에 갈 것이고요. 이쪽 네 팀은 이쪽 줄에서 싸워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마지막에 결승을 할 거야. 자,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할 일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처음에 여기 반을 딱 쪼갰다고 생각하고, 7명을 4명, 3명으로 나눕니다. 자, 첫 번째 뭐라고? 7명을요. 4명과 3명으로 나눕니다. 7명을 4명과 3명으로 나누는 거 분할 우리 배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7C4 곱하기 3C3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하고 여기가 수가 같지 않을 때에는 200분의 1로 나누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그러면 여기에 세 팀하고 여기 네 팀으로 나눠진 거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 또 해야 돼. 그러면 왼쪽에서는 세 팀 중에서 두 팀만을 뽑아주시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빨간 걸로 해볼게요. 왼쪽을 빨간 거, 오른쪽을 파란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에서는 나머지 세 팀 중에서 두 팀 뽑고 한 팀 중에 한 팀 뽑기. 자, 그런데 여기 가만 보시면 3C3하고 1C1은 어차피 한 가지 케이스이므로 안 써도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사실은. 근데 써주시는 게 좋아. 그리고 여기 두 팀 한 팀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서는 잘 보세요. 왼쪽에서는 두 팀이 아니죠. 이건 명이죠. 두 명하고 한 명으로 나눠줍니다. 그 식을 여기다 갖다 쓴 거야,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오른쪽은 조심해야 됩니다. 오른쪽은 지금 2명, 2명을 나누셔야 되잖아. 그럼 우리 분할 배웠잖아요. 세 번째는 이 오른쪽 라인에서는 2명, 2명으로 나눠야 되니까 2명하고 2명으로 나눠야 되니까 여기다가 4명 중에 2명 뽑아서 여기다 놓고, 그치? 그럼 나머지 2명 중에 2명 뽑는 건데 얘도 앞뒤가 똑같은 거는 없어지는 거죠. 계산이 안 해도 된다는 얘기야. 1이니까. 그런데 2명, 2명. 그렇지. 겹쳐 있잖아. 그럼 우리 분할에서 배웠듯이 2팩분의 1로 나눠주셔야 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 이제 정답이 나오는 거야. 7C4니까 얼마야? 7C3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3C니까 3으로 계산하면 되고요. 여기는 4C니까 한번 써볼까? 그렇죠. 여기서 7C3은 얼마예요? 7C3은 7, 6, 5에 나누기 3팩이니까 35네. 35 곱하기 여기 3 곱하기 여기는 얼마예요? 4, 30, 6이잖아. 6을 2팩으로 나누니까 6하고 2팩 나누니까 3이 되겠다. 이런 얘기지. 됐습니까? 그래서 892번에 정답은 일단 좀 확인을 할게요. 선생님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315가지. 315가지가 나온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크게 어렵지 않죠? 자, 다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진표. 자, 대진표 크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운동 경기 생각하시면 돼요. 대진표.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볼까? 그렇죠. 그 밑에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처음에 어색하니까 그냥 한번 일단 따라와 주시고, 나중에 유사한 문제들을 찾아서 풀어주시는 게 좋을 거야. 자, 6명의 격투기 선수가 다음 그림 같은 대진표로 시합을 할 때 대진표를 작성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 자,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893번이죠. 문제 893번이고요. 자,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해서 돼 있고요. 여기에서 이게 쉽게 말하면 이런 거는 이제 부전승이라고 하나 그럴 거예요. 그쵸? 얘는 싸우지도 않고 그냥 올라가잖아. 그쵸? 그 다음에 이쪽도 대칭적으로 돼 있네. 대칭적으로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서 왼쪽과 오른쪽에서 승자가 이렇게 만납니다. 자, 그리고 총 6명의 격투기 선수라고 했어요. 6명. 됐죠? 자, 아까랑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반쪽알이를 딱 나눠. 그럼 처음에 몇 명 몇 명 나눠야 돼? 그렇죠. 3명, 3명 나눠야 되니까 6C3 곱하기 3C3인데 숫자가 3명, 3명. 그치? 분할할 때 배웠잖아요. 여기 3명, 3명으로 나누려면 중복이 되니까 2팩분의 1로 나눠주시고요. 자, 왼쪽에서 3명 중에 2명 뽑기인데, 이제 선생님이 아까 말은 안 했는데요. 그냥 3명 중에 1명 뽑기 해도 돼요.
3명 중에 1명을 뽑아버리면 나머지 2명이 고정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 조금 감을 잡. 그 다음에 2명 중에 2명? 이거는 뭐 사실 안 써도 되는 거죠. 조금 요령이 생기면 3명 중에 1명만 뽑아주시면 끝나는 거야. 왼쪽에서. 그리고 오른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부전승으로 올라가래 1명만 뽑아주셔도 되잖아. 오케이. 이렇게 깔끔하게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굳이 진짜로 다 식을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왼쪽에서 3명 중에 1명 뽑기 또는 3명 중에 2명 뽑기로 해도 되죠. 1명 중에 1명 뽑기 하고 오른쪽에서도 3명 중에 2명 뽑기, 1명 중에 1명 뽑기인데 3C2하고 3C1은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조금 여러분이 이것이 익숙해진다면 3C1으로 계산하셔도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계산해 볼게요. 얘는 6, 5, 4에 6 나눠주시고 그러면 날라가죠. 20가지. 그거를 2팩으로 나누니까 여기까지 10가지죠. 그래서 10가지에다가 여기 3가지에다가 무시무시하고 3가지. 예, 그래서 총 가지수는 몇 가지다? 아, 90가지다. 이렇게 여러분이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해볼 수가 있겠습니까? 자, 대진표 크게 어렵지 않고요. 자, 마지막에 조금 유형 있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상 문제입니다. 자, 상 문제 한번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희종이네 반을 포함하여 6개 반이 있는데요. 교내 축구대회에 참가했는데 다음 그림과 같은 대진표를 할 때 희종이네 반이 한 번만 이기면 결승에 진출하도록 대진표를 작성하고 싶다. 모든 경우의 수. 자, 그럼 그림 볼 줄 알아야 돼. 희종이네 반이 왼쪽에 있어야겠어? 오른쪽에 있어야겠어? 한 번만 이겼을 때 결승에 가려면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죠? 에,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럼 희종이 반은 특수한 경우고 고정의 경우죠. 우리 경우의 수에서 말하면. 그럼 희종이 반은 여기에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럼 희종이 반이 이 중에 아무거나 하나 딱 논다 이거야. 자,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요. 고정의 경우는 세지 않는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 이렇게 또 그림을 그려야 돼. 땅땅 땅땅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그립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희종이네 반은 한 번만 이겨야 결승에 가니까 딱딱딱 결승에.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희종이네 반이 들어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에 희종이네 반이 들어와야 되니까 희종이 팀을 고르는 가지는 한 가지죠. 자, 그러면 여기가 6팀이라고 했냐? 6개 반 좋아. 6개 반 중에 희종이네 반인데 6개 반 중에 희종이네 반을 하나를 택했으니까 나머지 이게 만약에 희종이라고 하면은 나머지 여기에 대진할 팀을 하나 뽑아야 되는데 그거는 뭐야? 5팀 중에 한 팀을 뽑아야 되겠죠.
뭐라고요? 여기 희종이네 반을 하나 아무데나 고정을 해. 꼭 왼쪽이란 뜻은 아니야. 오른쪽도 되는데 희종이네 반을 고정을 하면은 나머지 5개 반이 한 반이 희종이네 반에 오니까 희종이네는 여기서 한 번을 이겨야 결승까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쵸? 여기 결승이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4팀이 남았잖아. 4팀 중에서 2팀씩 뽑아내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2팀, 여기 2팀이 있고 여기 2팀이 있잖아. 그래서 2팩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 5 곱하기 4, 3, 이건 얼마예요? 32, 6이죠. 4, 6이고요. 22는 무시해 주시고 2분의 1을 해주시면 되겠다. 이거 2팩이니까. 그래서 얼마다? 15가지. 정답이 보이나요? 2번 맞습니까? 894번. 자, 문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 테예요. 자, 여러분이 한번 개념, 그렇죠. 대진표에 대해서 어떻게 좀 알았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자, 대진표 작성의 방법은요. 그림을 보고 결국 분할하는 얘기죠. 분할하는 얘기야. 그래서 같은 것이 있을 때 팩으로 나눠준다. 이렇게 여러분 공부를 하시면 일단은 기본적인 문제들은 크게 어렵지 않고요. 조금 아까 같이 뭐 희종이네 반이 지금같이 희종이네 반이 일로 가는 이런 경우 또는 뭐 이런 문제도 나와 하다 보면요. 1학년 1반하고 1학년 2반이 결승에서 꼭 만나는 경우를 구하라 이런 문제 나왔을 때는 같이, 그렇죠. 1학년 1반이 이쪽에 올 수도 있고 1학년 2반이 이쪽에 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올 수도 있잖아. 어쨌든 한 팀 한 팀이 고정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 한 팀 한 팀 고정이 되는 경우를 제하고 남은 팀을 가지고 분할, 대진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다는 얘기. 자, 어떻게 대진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강요는 아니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함수의 계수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